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20장 30절에서 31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하나님께 나와 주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나님을 향하오니 이 시간 저희들 마음속에 좌정하시고 성령으로 감화 감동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말씀의 은혜와 능력을 주시길 원하오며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수님께서 많은 표적을 행하셨습니다. 그가 이 세상에 계실 때 병든 자들을 고쳐주셨고 귀신들을 내어 쫓으셨고 물 위를 걸으셨고 또한 오병이어의 역사를 행하셨고 그 외에 많은 이적을 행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많은 표적을 행하셨는데 그 표적 중에는 성경에 기록된 표적도 있고 기록되지 아니한 것도 많이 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 기록되지 아니한 표적 가운데는 마태, 마가, 누가 이러한 복음서에 기록된 것도 있고 또 그곳에 기록되지 않은 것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우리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표적, 이적, 능력, 권능, 기사 이 모든 것들을 바로 다 기록하진 않았지만 그 가운데 선별하여 이 책에 기록한 목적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글을 쓰는 사람은 어떤 작은 글이라 할지라도 그 글에 목적이 있습니다. 왜 이 글을 쓰는가? 또 책을 짓는 사람들은 그 책을 기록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또 어떤 것을 주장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거기에 대한 목적이 반드시 있습니다.
이 성경 말씀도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이 성경을 기록한 목적, 특별히 오늘 이 요한복음은 이 요한복음으로 범위를 좁힌다고 할 것 같으면 이것을 기록한 목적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이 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이 분명히 있다고 하는 거예요. 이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전기를 기록한 것도 아니고 제자들의 행적을 기록한 것도 아닙니다. 제자들에게 이적을 행하도록 예수님께서 안내하기 위해서 하신 것도 아니고 이 세상이 앞으로 어떻게 될까? 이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어떤 모습으로 살 것인가? 이러한 거에 대하여 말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세상의 나라들과 민족들과 부족들의 흥망성쇠를 보여주기 위함도 아닙니다. 그러면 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이 목적이 무엇인가? 이 성경 말씀을 기록한 그 목적이 무엇인가? 그것을 요한복음 20장 31절에서 분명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우리에게 분명하게 이것을 기록한 목적이 바로 이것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기 위해서 이것을 기록을 하였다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바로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예수는 그리스도이시다. 이것을 믿게 하기 위해서 이것을 기록했다고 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예수는 그리스도이시다. 이것을 부인하는 사람들이, 이것을 부정하는 사람들이 초대로부터 참 많습니다. 우리가 예수는 그리스도이시다. 이것은 바로 굉장히 우리의 신앙생활에 중요합니다. 그리스도가 예수이시고 예수가 그리스도이시다. 우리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예수, 사람들이 알고 있는 예수, 그것은 대부분이 나사렛 마을로 한정을 지으려고 합니다. 요셉의 아들, 마리아의 아들, 그리고 나사렛에서 목수로서 이렇게 자라난 그러한 사람이다. 이렇게 사람들은 알고 그 정도에서 벗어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는 그리스도이시다 할 때에 달라져요. 예수는 그리스도이시다 할 때에 우리의 신앙의 대상이 됩니다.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은 바로 메시아라고 하는 말이죠. 구약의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토록 고대하는 소망, 구약의 예언자들이 예언을 해놓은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그래서 이 메시아라고 하는 말, 이 메시아가 오신다, 구원자가 오신다. 메시아는 기름 부음 받은 자이지만 다른 말로 쉽게 표현하면 구원자라는 말이에요. 마지막 때에 와서 마지막 때에 정말로 이 마지막 때 구원하시는 분, 그분이다. 예수는 그리스도이시다. 예수는 메시아이시다. 그래서 구약으로부터 예언해 놓은 이 그리스도, 이스라엘이 고대하는 소망의 메시아, 메시아가 오신다, 구원자가 오신다. 그 소망을 성취하는 분으로서 마지막 때에 구원자이신 메시아, 구원자이신 그리스도가 이 세상에 오신다. 이게 구약의 메시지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예수 그리스도는 예언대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이 세상에 오실 때 오시는 방법은 마리아의 몸속에 성령을 통해서 잉태하셔서 원래 태초 전부터 영원 전부터 존재하던 그분, 영원 전부터 스스로 계신 그분, 그분이 말씀으로 존재하셨는데 말씀으로 존재하신 그분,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이 이 세상에 오실 때 성령을 통해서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구원자로서 메시아로서 그리스도로서 이 세상에 강림하셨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탄생하시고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바로 예수는 그리스도이시다. 바로 예수님은 바로 마리아의 아들이 아니고 예수님은 요셉의 아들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는 나이가 30세, 33세 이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전부터 스스로 계신 분이요 말씀으로 존재하시던 분이 이 마지막 때에 구약의 예언대로 메시아 오신다고 하는 그 예언을 응하시면서 그분이 구원자라고 하는 것, 이것을 우리 세상에 선포하고 나타내시면서 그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때 바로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는 과정을 거쳐서 이 세상에 자기 자신이 나타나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수, 바로 이 예수, 이 예수라고 하는 이름은 예수는 그리스도이시다. 예수, 이 예수는 바로 희랍어로는 예수스라고 해요. 예수스, 이 예수스, 이건 원래 그 이름이 히브리식 이름으로는 여호수아, 예슈아 이러한 말입니다. 그래서 이 여호수아, 예슈아 이 말을 그리스적인, 희랍적인, 그리스적인 성경을 그리스어로 기록했기 때문에, 신약을 그리스어로 기록해놨기 때문에 그리스식 표현으로 사용할 때 예수스, 이렇게 예수스, 이걸 우리 말로는 이걸 번역할 때 예수 이렇게 번역을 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로 예수스, 이 희랍어에 기록된 예수스, 바로 이 말, 이 단어를 우리 모든 우리나라 사람들은 예수, 예수 이렇게 믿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 예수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뭐냐? 하나님은 구원이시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고 하는 뜻이에요. 하나님은 구원이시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 그래서 이 구원 역사를, 구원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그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예수 그분께서 이 세상에 몸을 입고서 오셔서 피 흘리시고 죽으시고 한 그 모든 과정을 겪으셔서 이제는 하나님은 구원이시라고 하는 거, 이걸 이루시고 이걸 우리에게 선포하시고 나타내신 겁니다. 오늘 예수님은 하나님은 구원이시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 어디에서 구원하시느냐? 죄에서, 사망에서 구원하신다. 그리고 마귀의 억압에서 구원하신다. 오늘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 세상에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는 구원자는 이 세상에 단 한 사람도 없어요. 이 세상에 수많은 종교가 있지만, 수많은 여러 사람들이 숭상하는 것들이 있지만, 거기에는 실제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는 역사가 없어요. 실제 부활이라고 하는 것이 없습니다. 실제 부활하였고 부활을 보여주었고 증명해 준 자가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외에는 아무도 이 세상에 구원자가 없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바로 구원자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이시다. 그래서 신약의 그 믿음의 핵심, 이것은 초대교회부터 예수는 그리스도이시다. 그리스도는 예수이시다. 이것을 분리할래야 분리할 수 없고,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 탄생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그리스도, 바로 영원전부터 계시던 메시아, 예언되어 있는 메시아 그분이시다. 이것을 우리가 믿고 받아들이고 그것을 신앙하고 아멘으로 믿을 때 우리에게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오늘 이 세상은 예수는 그리스도다, 이걸 분리해가지고 이걸 부정하니까 그냥 역사적으로 예수라고 하는 사람은 선한 선생 정도였다, 이 정도로만 알려고 해요. 그러나 우리의 신앙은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시다, 그리스도는 예수님이시다, 이걸 우리가 확실하게 고백하고 확실하게 믿을 때 우리의 신앙은 그냥 단순히 이 세상의 어떤 사람을 선하게 추대해서 그분을 숭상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전부터 계시던 그 하나님, 말씀으로 계시던 그 하나님, 그분께서 이 세상에 내려오셔서 죄와 사망에 억압되어 있는 이 세상의 사람들을 구원하시고 건져주시고 우리를 하늘나라로 옮겨주시기 위해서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신앙의 구주와 주님으로 믿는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예수가 그리스도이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시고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요셉의 아들이라는 말이 아닙니다. 마리아의 아들이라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걸 우리가 확실하게 믿고 고백할 때 예수님은 사람으로 오셨지만 사람 수준으로 머무시는 분이 아니라 인성과 신성을 공유하신 그러한 분이시다. 이걸 우리가 확실하게 믿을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때 우리의 믿음이 굉장히 중요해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 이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공짜 선물이요, 성령의 감동으로 이 믿음은 주어집니다. 믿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생성되고 믿음이 생겨납니다. 믿음의 창시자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믿음의 창시자, 믿음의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동시에 인간의 자유의지의 결단이요, 인간의 선택이 수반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해서 그냥 내가 아무 거기에 반응하지 아니하고 그거와 나와 상관없이 내 의지를 내가 거기에서 그냥 차단시키면 그것은 나에게 주어지지 않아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자유의지의 결단, 자기 선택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자유의지의 결단, 나는 믿겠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입니다. 나는 주님을 선택합니다. 이것이 또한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저는 어렸을 때 7살 그쯤에서 이렇게 우리 집에 동네에 그 웃말 아랫말 이렇게 한 동네가 있으면 이렇게 가운데에 웃말과 아랫말을 나누는 그 신장로가 있어요. 신장로가 있어가지고 그 신장로로는 마차도 지나다니고, 그리고 가끔 가다가 사람들이 장가가고 시집가면 거기에 택시도 들어오기도 하고, 그런 시절에 이렇게 상여가 가끔 동네 사람들이 이렇게 나가면 저 아래 동네에는 상여집이 있고, 거기에 상여집에 평소에 상여를 거기에다가 이렇게 보관을 하다가 사람이 죽으면 그걸 꺼내서 그 마을에 이제 신장로를 통해서 나가면 사람들이 울며 곡하며 쫙 따라와요. 또 마을 사람들도 많이 따라갑니다. 그걸 어릴 때에 많이 목격을 했어요. 사람은 죽는 거구나. 사람은 죽는 거구나. 누구든지 죽음을 피할 수가 없구나. 그 어린 마음에 제 마음속에 그러면 죽은 다음에 어떻게 되지? 죽은 다음에 어떻게 되지? 이 의문이 제 마음속에 들었어요. 들판에 나가서 아이들과 뛰어놀 때 들판에 그 제방 그 뚝이 큰 뚝이 있고 그걸 넘으면 갯고랑이고, 그리고 그 아래에는 논이 있고 밭이 있고, 그 푸른 들판에서 풀 그게 팔베개 하고서 하늘을 보니까 하늘이 파래요. 구름이 둥실둥실 떠다니고, 그러면 저 하늘은 왜 파랄까? 저 하늘 끝에는 뭐가 있을까? 그런 생각이 어릴 때에 제 마음속에 계속 피어올랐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우리 집이 미음자 집이었어요. 우리 안채가 있고 바깥채가 있고 앞마당이 있고 바깥마당이 있고 그 뒤쪽으로 해서 텃밭이 있고. 근데 이 미음자 집안에 이 바깥채에는 우리가 이렇게 어머니 아버지가 거기에 다 살지 않고 거기 이렇게 집 없는 사람들, 이렇게 어떤 사람들 이렇게 그냥 주었어요. 그래서 가을에 어머니한테 제가 서울에 올라왔을 때 그때 어떻게 하냐니까 보리 2마리인가요? 그것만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그 집을 이렇게 줬는데 그 집에 그 저와 같은 나이의 여자아이가 있었어요. 어릴 때 소꿉 친구였죠. 여자아이가 있는데 그 바깥마당에서 막 이렇게 놀다가 그 아이는 교회를 나갔는데 그 아이가 저에게, 제가 물어보았어요. 교회 나가면 뭐하냐? 율동도 하고 막 이렇게 노래도 부르고, 나 그거 부끄러워서, 나 그거 자신 없어서 창피해서 그거 못하는데, 자꾸만 그래요. 근데 중요한 거 한 가지가 저한테 딱 꽂혔어요. 하나님이 계신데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주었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었고 그 예수님이 부활했고 그리고 예수님 믿는 사람은 천국에 가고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은 지옥에 간다. 2, 3분 정도의 짧은 시간이었는데 그게 제 마음속에 확 들어왔어요. 그렇지. 나도 천국에 가고 싶다. 나도 천국에 가고 싶다. 예수님 믿어야지. 예수님 믿어야지. 그래서 그 다음 주일에 교회에 가게 된 겁니다. 교회에 가게 돼서 그 다음 주일에 교회 가게 돼서 딱 교회 가서 선생님 설교 말씀 딱 듣는데 이곳에 하나님이 계시대. 눈 뜨면 안 된다. 기도할 때 눈 뜨면 안 된다. 그대로 믿었어요. 그냥 그때부터 순수하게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의심 난 적이 없고 그냥 그때부터 믿어졌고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이다. 하나님은 능력이 있으신 분이다. 어릴 때 제게 꽉 박힌 게 하나님은 전지하시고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그리고 사람은 이 다음에 천국인가 지옥인가 이 둘로 갈라지고 이게 그냥 어릴 때 그때 그냥 초기에 그냥 확 바뀌었어요. 그래서 교회 나간 지 2달 안에 그것이 그냥 확 바뀌었고 그때부터 믿음이 차고 차고 차고. 그래서 제가 어릴 때에 조금 과묵한 편이었어요. 왜냐하면 교회 가면 남의 말을 하면 안 된다, 험담하면 안 된다, 거짓말하면 안 된다, 뭐 이런 찬송도 있고 이 설교를 많이 들었어요. 어릴 때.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도덕교육이었죠. 도덕교육. 그래서 제가 학교 들어가기 전에 바로 그 학교 들어가기 전에 그 당시에 시골에 유치원은 없지만 유치원 교육이 이미 교회 학교를 통해서 이루어진 그 경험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남의 얘기 하지 말자. 남의 얘기 안 하니까 할 얘기가 별로 없는 거예요. 할 얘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오늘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나의 구주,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그래서 제가 사람들에게 그 이후로도 이 예수님을 말하면 어떤 사람들은 그거에 대해서 안 믿어집니다. 왜 저 사람은 안 믿어질까? 나는 그게 쉽게 믿어졌는데, 그냥 나는 그거 받아들였는데, 그냥 믿어졌는데 왜 저 사람은 저걸 분석하고 왜 저걸 막 의심하고 왜? 그래서 목사인 지금도 제가 가끔 가다가 왜 사람들이 저렇게 믿음에 대해서 저렇게 회의적이고 의심을 하고 반응을 저렇게 보일까? 제가 인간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지, 이해를 해야지 하면서도 그거에 대해서 어떤 때 의문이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너무나 그 어릴 때에 <clears throat> 죽은 다음에 뭐가 있을까 이렇게 갈등하다가 그것이 들어오는 순간, 전도받는 순간 이것이 확 저에게 들어왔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인간의 자유의지, 자유의지의 결단, 내가 선택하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내가 믿어야지, 내가 믿어야지, 내가 믿어야지. 이거 굉장히 자유의지의 결단, 이게 중요합니다. 31절 하반절에 보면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이제 우리로 하여금 믿어서, 예수 이름을 믿어서, 구원하시는 그 예수 이름을 믿어서 너희로 하여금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생명 얻는 것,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우리에게 이것을 기록한 목적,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한 거고, 또 한 가지는 그 예수를 믿어서 예수 이름을 힘입어서 너희에게 너희가 생명 얻는 것, 이걸 위해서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명이라고 할 때 여러분 신체적인 의미의 생명이 있죠. 신체적으로 생명이 있고, 우리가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뭐 웰빙이다, 이 세상에서 사람들이 행복이다, 이 모든 것은 다 이 세상에서 대부분 사람들이 이 신체적인 의미의 그 생명, 이걸 충만하기 위해서, 이걸 보강하기 위해서 힘을 써요. 그런데 신체적인 의미의 그 생명, 그것을 초월하는 상태의 생명이 있다는 거예요. 신체적인 생명, 이것을 초월하는 그 생명이 뭐냐? 그것이 영원한 생명, 영생이라고 하는 것도 있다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 영생. 그러니까 신체적인 생명은 그 생명이 어떤 사람은 짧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길기도 하고, 그 차이는 사람마다 각자 다 차이가 있지만, 그러나 이 영원한 생명이라고 하는 것, 영생이라고 하는 것, 이건 신체적인 생명은 부모로부터 태어나야 신체적인 생명이 주어지지만, 영원한 생명, 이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은 예수를 믿어야, 예수를 믿어야 이 영원한 생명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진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람들은 대개 죄가 없으면, 죄가 조금이라도 있으면 지옥 간다, 죄가 없어야 천국 간다, 이런 말을 합니다. 물론 그 말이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러나 궁극적으로 우리가 따져보면 예수 그리스도가 없어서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아서 지옥 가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근본적으로, 우리가 그냥 도덕적으로 내가 예수 믿어서 죄 없는 삶을 살아야지, 죄 없어야지. 그러면 여러분, 이 세상에서 불교인 가운데도 기독교인보다 더 도덕적인 사람이 있어요. 다른 종교인 가운데도 기독교인보다 더 도덕적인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근본적인 것은 죄악이 조금 많으냐 아니면 죄가 적으냐, 이게 문제가 아니에요. 저 사람은 죄를 많이 지었고 끔찍한 죄를 지었기 때문에 지옥 가고, 나는 그런 죄를 안 지었기 때문에 나는 그냥 어쩌다가 거짓말해도 하얀 거짓말 정도, 그냥 밥 먹었어요? 밥 먹었니? 이렇게 물어보면, 그 사람 이렇게 때가 좀 애매해가지고 내가 먹었다고 안 먹었다고 하면 좀 이렇게 좀 불편할 수도 있고 하니까 그냥 엄격결에 먹었다. 그 정도의 거짓말, 그 정도도 어쩌다가 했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사람을 그렇게 속인 일도 없고 하기 때문에 나는 천국 갈 수 있다. 아니요. 천만에. 그것 때문에 나는 천국 가고 또 저 사람처럼 많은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지옥 가고, 이것이 아니라 근본적으로 하나님이 보실 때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 모든 사람이 죄인이다. 예수님 없이는 모두 다 아무리 그 사람이 이 세상에 성현군자라 할지라도, 이 세상에서 도덕적으로 아무리 추구해서 살았다 할지라도 그 결과 마지막은 지옥이라는 거예요. 사망이라는 거예요. 둘째 사망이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진정으로 우리가 이 세상에서 궁극적으로 구원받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예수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아들로 거듭나는 것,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나는 것, 이것은 믿음으로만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는 그리스도이시다, 나의 구원자이시요 나의 주님이시다, 이걸 받아들이고 예수 이름을 힘입어서, 그 이름을 힘입어서 생명을 얻도록 하기 위해서 이 요한복음을 기록하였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요한일서 5장 11절 12절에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요한일서 5장 13절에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결론적으로 성경은 우리에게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모셔드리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속에 계시다는 거예요. 그 아들이, 그 예수님이 계신 자에게는 생명, 영원한 영생이 그 사람에게 있다고 말씀하고 있고, 요한복음과 요한일서에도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 예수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다고 하는 것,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이건 뭐예요? 너희가 구원받았다고 하는 것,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것, 너희가 이 다음에 영원한 아버지 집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하는 것, 이걸 알려주기 위해서 이것을 썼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모두 다 예수 이름을 통해서 천국 가는 것이요, 예수 이름을 믿어서 천국 가는 것이요, 우리가 천국 가는 것은 우리의 어떤 선행이 아니라 천국 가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천국 간다고 하는 거예요. 예수 이름을 믿음으로 율법을 지켰기 때문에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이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천국 간다고 하는 것. 내 공로가 아니라 예수 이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천국 간다고 하는 것, 이걸 확실하게 알고서 기쁨으로 신앙생활할 수 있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합심해서 기도할 때 예수, 예수.